中 왕쓰총, 티아라, 구십억 계약금 슈퍼카 지급. 사실 아냐. 모두 루머였다. 티아라 멤버들이 중국 제벌 이 세 왕쓰총으로부터 슈퍼카를 받았다는 설, 그리고 MBK 엔터테인먼트가 계약금으로 구십억을 받았다는 설까지 왕쓰총 측이 도장이 찍힌 공문을 발표하면서 모두 해명했다. 티아라 멤버들의 억울함이 조금은 풀릴 전망이다. 왕쓰총 측은 팔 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문을 게재, 멤버들에게 슈퍼차를 지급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혔다. 답답한 마음에 보냈던 티아라 멤버들의 하소연에 돌아온 답변이었다. 효민은정 큐리 지연은 이날 직접 완다그룹 총재의 외아들인 왕쓰총에게 메시지를 보낸 바. 현재 소속사가 없는 터라 이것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 멤버들이 왕쓰총으로 확인받고 싶었던 것은 두 가지였다. 바나나 컬처가 티아라 멤버에게 고급차를 선물한 적이 있는가, 그리고 바나나 컬처가 MBK 엔터테인먼트에게 구십억을 준 적이 있는가. 이를 중국어로 물었고 왕쓰총 측에서 공문이 돌아왔다. 왕쓰총의 입장은 다음과 같다. 멤버들이 웨이보에 언급한 내용, 구십억의 계약금과 각자에게 슈퍼카를 선물했다는 내용은 사실과 다르다. 언론과 일부 매체에서 보도한 내용은 모두 사실이 아니다. 본 회사와 엠피케이 회사 간의 티아라 중국 매니지먼트 계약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만료되었고 재계약을 체결하지 않았다. 계약 기간 동안 티아라 멤버들이 적극적으로 협조했다. 그러면서 멤버들이 언급한 내용에 많이 놀랐다며 중국 매니지먼트 업무대행 회사로서 본 회사는 엠피케이 엔터테인먼트와만 연락하여 협의 후 업무를 진행해왔다.
MBK 엔터테인먼트와 멤버들 간의 계약 문제가 잘 해결되길 바라는 마음이라고 덧붙였다. 또한 사실이 아닌 내용을 보도한 언론과 매체로 인해 본 회사는 명예의 손실을 입었고 이에 법적 절차도 고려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티아라 멤버들이 이루와 합작하는 동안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노력했던 것에 감사함을 전한다고 밝혔다. 앞서 지난 칠일 엠비씨 섹션 티비 연예통신은 과거 중국 재벌 총수의 아들인 왕쓰총이 티아라의 중국 활동을 위해 기존 소속사에 구십억 원을 지불했으며 멤버들에게 슈퍼카 한 대씩을 선물했다고 보도한 바 있다. 이는 지난 이천십오 년 티아라가 완다그룹 총재의 외아들인 왕쓰총이 만든 바나나 컬처와 중국 활동 계약을 체결했을 당시 생긴 루머. 하지만 방송을 통해 사실인 것처럼 알려져 혼란을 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티아라의 전 소속사인 MBK 엔터테인먼트 역시 이날 티아라가 중국 제벌 이 세로부터 슈퍼카를 선물 받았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다. 한편 티아라 멤버들은 지난해 십이월을 끝으로 소속사인 MBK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종료했다. 이후 소속사가 티아라의 상표권을 특허청에 출원하면서 잡음이 일고 있는 상황이다.